응? 가서 게임할까? 뭐 그런가? 응? 다시. <laughs> 응? 시간? 또 봐. 어.
산들바람 마을이라 여기에서 서쪽이라고 했지?
이보게들, 잠깐만 도와주지 않겠나?
가을 할아범? 할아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고 하니?
큰일이라고!
어라, 너 아직도 여기에 있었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는걸.
가면을 쓴 사람들이 숲에 수상한 장치를 가져다 놨어. 그 수상한 장치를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린 다른 일로 바쁘다고.
우리 숲을 도와줄 수 없겠나?
에이, 어쩌지?
제발 부탁이야.
그 수상한 장치라는 건 어디에 있어?
근처까지는 데려다 줄 수 있어.
그래? 그럼 빨리 안내해보라고. 응.
으이.
<laughs> 이건가? 수상한 장치라는 게?
불길한 기운이 느껴진다고.
한번 파괴해보겠어?
뭐야, 이렇게 쉽게?
오, 큰일이 일어나는 건 아니겠지?
기운이 점점 흐려지는 게 느껴져.
휴, 다행이다.
에? 뭐라고 했어?
아, 아무튼 다들 돌아가자.
살짝 좀
오, 돌아왔구나.
이상한 기운을 내뿜는 장치를 부숴버렸어.
포기야.
그래, 나도 느껴지는구나.
무서워.
이제는 산들바람 마을로 가봐야 해.
여기서
혹시 촌장이 어디에 사는지도 알고 있어?
촌장이라면... 그래, 기억났다.
와, 고마워.
고마웠어. 다음에 또 보자고.
<laughs> 혹시 할멈이 산들바람 마을의 촌장이야?
너희들은...
할멈이 제비상에 의뢰를 요청했다며?
응? 오.
아유, 허리야.
이봐, 괜찮아?
괴짝을 옮기다가 허리를 다쳐서 그러네.
허리를 다쳤으면 집에서 누워서 쉬어야지.
아유, 허리야.
무슨 일인데?
저 녀석들 뒤룩뒤룩 찐 거 보이나?
우와! 저 정도면 그냥 마무리잖아.
저게 다 훔쳐먹어 찐 살이라네.
저 녀석들을 퇴치해달라는 거지?
우리는 굶어 죽게 생겼어. 저 녀석들을 퇴치해줬으면 좋겠어.
가자고.
어, 고맙네.
허리 빨리 쾌차하길 바랄게.
예. 예.
무서워. 살려줘.
무슨 일이야? 진정하라고!
저 악마 같은 형상, 날름거리는 혓바닥.
뭐라고? 대체 그런 흉측한 녀석이!
제발 날 도와줘.
대체 얼마나 대단한 마물이길래.
뭐긴 뭐야, 바로 플러프지.
뭐? 플러프?
저 녀석들을 내 눈앞에서 치워줘.
응.
어이.
저리 가! 응. 가자고. 적당히 발로 차고 왔어.
고마워. 아직 불안하긴 하지만.
근데 이걸 어쩌나?
뭐라고? 안 돼, 안 돼!
<laughs> 알았네, 알았어. 마물들을 처리해주겠나? 얼른 뒤쫓아가 보게나.
가자고. 야, 저게 그 참한 아가씨? 어? 잠깐, 설마?
어?
야, 클로이잖아!
어라? 그런데 여긴 무슨 일이세요?
촌장 할멈의 의뢰를 받고 왔을 뿐이야.
그런데 이걸 어쩌나?
뭐? 아유, 웃기지 마!
좋아. 같은 의뢰라는 거지? 저기 있잖아요. 이 의뢰는 제가 양보할게요. 대신
무슨 소리야? 더 안 좋잖아. 넌 왜 아무 말도 없어? 너 설마? 잠깐!
쭈쭈쭈.
너 어떻게 저런 여자한테? <laughs> 됐다 됐어. 이제 그만 제비상회로 돌아가자고.
어? 어? 제비상회? 그게 뭐야? 뭐야, 설마 너희끼리만? 아, 치사, 클로이도 따라갈래.
절대 안 돼.
코야, 같이 가면 안 돼? 응, 응.
<laughs> 그럼 정말 딱 거기까지만이야. 알았지?
유후! <laughs> 자, 출발!
아,
호호호, 아가씨와 같이 오셨구만 그래.
당연하지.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고.
해결할 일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일까지 잘 처리해준다면.
어? 아이, 그렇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지.
호호호, 아이 저 아래 목장 주인을 찾아가 보게나.
아이, 니놈들은 또 뭐냐?
워, 이봐, 진정하라고.
아, 그래? <clears throat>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글쎄, 이방인들이 마구 행패를 부리지 뭐야. 루파카 몇 마리가 도망가 버렸다고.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어? 그걸 왜 네가 결정하는데?
응? 어차피 하려던 거 아니었어?
아, 그건 그렇지.
이제야 좀 일이 풀리는 것 같구만.
아하!
어, 고마워.
루파카 몇 마리 주워오는 것일 뿐인데 뭘.
방금 전에 겪은 이방인들에 비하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감사의 의미로 내 농장에서 자란 좋은 물건을 하나 주지.
좋아, 어서 돌아가자고.
나도 나도. 클로이도 같이.
<laughs> 살려줘! 마무리다! 뭐야? 무슨 일이야?
저쪽에서 들린 소리야.
아무래도 형님이 위험에 처한 것 같네.
형님?
우리 형님의 목소리야.
살려줘! 이런, 아직 늦지 않았어. 가자!
조금 놀랐을 뿐이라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큰일이야. 지하수로에 마물들이 나타났어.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 거야.
어떡하죠? 그런 일이 발생했다간.
지하수로의 마물들을 퇴치해줄 수 있겠나?
아, 이거 또 휘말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일을 모른 척할 수는 없어.
클로이는 이곳에서 빠져나오는 마물들을 처리해줘.
역시 우리 코 멋져.
잠깐, 아까의 전투 좀 다르지 않았어? 아무래도 무기를 점검하는 게 좋겠어. 이럴 줄 알고 준비해놓은 게 있지.
네.
헤헤, 이 쿠님께는 다 방법이 있단 말이지.
여기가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야!
여기는 이만하면 된 것 같아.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 이 꾸물꾸물한 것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지?
이거 놔! 당장 놓으라고!
네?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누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얼른 숨어!
이거 놔! 놓으라고!
<laughs> 이봐 이봐, 아주 살살 정중히 모셔라. 귀한 분을 그리 험하게 다루면 안 되지. <laughs>
니놈들 정체가 뭐야? 에스타바니아 국왕을 납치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
방송하지만 폐하.
이봐, 괜찮아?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은...
이곳을 조사하던 중이야.
그렇군요. 저는
음.
에스타바니아의 국왕, 맞지?
국왕 루슬란이라고 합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서 왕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
혼자 돌아갈 수 있어?
그게...
우리가 같이 가줄게.
이제 엄마도 퇴원하시고 이제 괜찮으시대.
하지만...
이제 외빠도 요즘 괜찮고 하니까요.
하긴 쉽게 믿을 수는 없겠지.
특별한 일 없으니까. 그러죠.
그럴 거였다면 진작에 손을 쓰지 않았을까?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빨리 선택하는 게 좋을 거야.
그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자고.
잠깐! 그쪽은 너무 멉니다. 이쪽에 비밀 통로가 있어요.
그래? 그럼 어서 앞장서라고.